매일 묵상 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토요일 구주를 만난 사람의 기쁨과 사명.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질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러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러라. 아멘. 묵상 길잡이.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얻게 된 기쁨에 감사하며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육 절에 빨리에 해당하는 헬라어 원형 스퓨도는 서두르다라는 뜻도 있지만 간절히 바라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해준 기쁜 소식을 듣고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려는 간절한 마음으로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갔던 것입니다. 본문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존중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고된 삶을 이어가는 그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셨고 천사들의 찬란한 영광의 찬송을 들려주셨습니다.
첫째, 베들레헴으로 간 목자들. 천사들이 모두 하늘로 올라가자 목자들은 즉시 베들레헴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천사들을 통해 들은 구세주 탄생을 자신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둘째, 들은 것을 전할 사명. 베들레헴에 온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님을 만났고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복음은 지금 시대 사람들에게도 놀라움을 불러일으킵니다. 복음을 받은 자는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의 낮아지심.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율법대로 정결예식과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분이 율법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낮아지심과 헌신과 순종이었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감격이 따라옵니다. 그 감격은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됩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따라 낮아짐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도록 하십시오. 삶의 적용, 성육신의 은혜. 성육신이란 어떤 이유로든 하나님이 우리를 넘어지도록, 고생하도록, 슬픔과 죽음을 당하도록 그냥 두시기로 하셨다는 뜻입니다. 단 그분 자신도 정직하고 용감하게 똑같은 삶을 감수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당하지 않으신 일이라면 그 무엇도 인간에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가정생활의 사소한 짜증, 고된 일과 재정 부족의 답답한 굴레에서부터 가장 참혹한 고통과 수모와 패배와 절망과 죽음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모든 경험을 친히 겪으신 그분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늘 기억하며 사십시오.
기도합니다. 먼저 복음을 듣고 믿게 된 은혜에 감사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